지난해부터 최근 추석까지 가장 부담스러웠던 장바구니 물가 가운데 하나가 과일입니다. 그중에 특히 국민 과일로 사랑받는 사과 가격이 급등했습니다. 올 초 사과 한 개 가격이 오천 원, 십 킬로그램 도매 가격은 처음으로 구만 원을 넘겼습니다. 그래서 사과와 인플레이션을 합친 애플레이션이라는 신조어가 이미 등장하기도 했었죠. 최근엔 커피플레이션이란 말도 등장했습니다. 최근 슈퍼태풍 야기가 세계 이 위 커피 원두 생산지인 베트남 북부 지역을 강타하자 원두 작황 부진 우려로 원두 가격이 무려 삼 퍼센트 가까이 올랐습니다. 애플레이션, 커피플레이션, 이처럼 특정 식품과 인플레이션을 합친 용어에는 공통점이 있는데 그 원인이 기후변화에 있다는 점입니다.